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 끝난 차량은 아이오닉 파이브입니다. 자, 한번 한번 켜볼게요. 현재는 야간 성능 모습이고요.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라인이 아니라 여기 포켓으로 작업을 했고요. 대시보드 세 군데, 그리고 풋등 일 열, 이 열 이렇게 시공해드렸습니다. 자, 아우, 이쁘죠? 여기 트림이 흰색이라 빛이 더 밝게 표현돼가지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네, 순정이 원래 저 포켓 부분에 들어가 있는데 밝기가 좀 약하죠. 근데 요거는 이제 순정이 없는 차지만 이렇게 포켓 부분에 추가해가지고 아주 밝게 작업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도어를 고정해주는 핀들은 전부 다 새 거로 교체했고요. 도어 일 열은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포함 작업해드렸습니다. 아이오닉 파이브 엠비언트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. 안녕.